아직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승률 일 위 타이틀을 시즌 막판에 차지한 헨리 소사 선수입니다. 예.
그만큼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는 소사 선수인데요.
강력한 초구와 함께 시작이 됐고 강정호가 일 루에 길게 뿌립니다. 네, 김용의 이 번 타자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배트를 세우고 밀어낸 타구가 왼쪽에 떴고 좌익수 내려옵니다.
크게 가면서 공격을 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 구 휘둘렀고요. 일 루수 박병호 그리고 이 루 거쳐서 일 루 이닝 종료.
그 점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예.
그렇군요. 놀라운 시즌을 보여줬던 서건창 선수가 일 번에 나옵니다. 이 번 타자는 그렇죠.
자, 그런 부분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예요. 팔 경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가 이백일 개라는 것은 아마 내년에 백사십사 경기가 된다고 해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규민의 투투 피치 몸쪽으로 떨어뜨리고요.
예, 이 볼에
타격 최다 안타 득점 일 위 몸쪽 공 골라냅니다. 서건창의 출루로 일 회 말 넥센 히어로즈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예, 하게 지금 피칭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군요. 서건창은 뛰었고 투수키 살짝 넘겼습니다. 오지환이 잡아서 일 루. 스무 개의 홈런 구십일 타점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는 이천십사 년도 성적입니다. 예.
사 구째 건드렸고 이 루수 김용의가 잡아서 일 루에
판에 좀 높았거든요.
예.
정상적인 타격감이었다면 이건 넘어갈 수 있는 코스거든요. 박병호 선수도 밀어치는 것도 능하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풀카운트 육 구 한 손 놓으면서 타격 왼쪽에 안타. 이번엔 기술적인 타격을 보여주고 있는 박병호 사 번 타자.
지금은 완전히 늦어가지고 예, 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몸쪽으로 갔을 때는 거의 이제 복판 쪽으로.
이겼다는 거거든요.
예.
예.
김민성의 타구 잘 받아친 타구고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이 루 일 루.
역시
이성열 선수 시즌 열네 개 홈런 삼십구 타점 이 할 오 푼 팔 리의 타율. 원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 두 명. 우규민의 사 구째 몸쪽 붙어오면서 못 맞는 볼입니다. 일 사 주자 만루.
글쎄요. 조금 볼배합에서 아쉬운 부분은
박헌도 선수 올 시즌 마흔일곱 경기 출전을 했습니다. 타석엔 포스트 시즌 첫 출전하고 있는 박헌도.
예.
낮은 공을 따라갔습니다. 타구 좌중간에 좌익수 내려옵니다. 삼각 지역에 떨어지고 중견수 브래드 스나이더가 잡았습니다. 삼 루에 있던 박병호 홈으로 선취 득점 넥센 히어로즈.
상태에서 슬라이더가 멀리 못 도망가면서 긴박한 상황이 되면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예. 예.
예.
칠 구 높은 공.
잘.
자동 런앤잇 상황에서 손주인은 달리고 볼이 왔어요.
네. 자, 결국은 정성훈 선수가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상황에서요.
볼넷 두 개.
예.
예.
그렇죠.
강공 전환 투수에게 돌아갔어요. 이 루는 없고 이 루수 없습니다.
예, 다 살았어요. 예.
자, 일 루도 비어 있습니다.
자,
툭 갖다 대면서 왼쪽.
그렇죠?
예. 툭 갖다 댑니다. 센터 쪽 중견수 뜁니다. 중견수 키를 넘겨요. 삼 루주자 그리고 이 루자까지 이 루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아웃.
이병규 선수가 박용택 선수를 지금 넘어갔다고 어, 넥센 벤치에서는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정성훈 선수만 일단 홈으로 들어오면서 그리고 아웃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다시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죠.
이, 박용택 선수는 이루 베이스로 들어갔고 이병규 선수는 이루 베이스를 받고 이렇게 교차가 돼버렸거든요.
돋보기 하네요. 예.
소사 선수와 예, 지금 투구수가 오십삼 개인데요.
오른쪽입니다. 담장을 향해 멀리 뻗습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몸쪽으로 붙였고 김용희는 이 볼을 지켜보았습니다. 볼넷.
폭을 너무 어, 타자 쪽 뒤쪽으로 어, 옮겨가지 않습니까?
예.
조상우 선수가 어, 몸을 풀고 있다는 것은 넥센의 염경엽 감독은 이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조상우의 경기 중반 등판은 참 선수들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삼 구 끌어당긴 타구, 날카로운 타구와 우측 안타. 헨리 소사가 오 회를 채 채우지 못하고 이 언덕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이닝이 됐습니다.
예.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에 있는 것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낮은 공 따라갑니다. 자, 우규민 맞았어요. 최경철이 집어들고 일 루, 일 루 아웃! 합의 판정 카운트. 육 구 못 맞는 볼이에요. 쪽으로 가는데요. 끌어당깁니다. 우측 안타. 강정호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블록에 막혔는데 세이프예요. 답은 나왔습니다. 네, 그대로 세이프 되면서 스코어 삼 대 이, 한 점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유격수가 움직이고 있어요. 예.
번트가 투수 쪽으로 네, 일석에 들어왔습니다.
자, 제대로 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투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삼 구째 밀어냈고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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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역전 스리런 홈런 윤석민.
자, 투볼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도 아니에요. 두고
반면 우규민 부상의 나비 효과가 이런 역전으로 이어진 LG 트윈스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환호하는 넥센 히어로즈의 더그아웃.
초반 이닝을 잘 끌고 왔던 엘지 트윈스인데,
예. 가는 척만 했습니다.
네.
볼 빠졌어요. 이성열의 손짓, 유재신 이 루, 이 루에서 할듯 말듯 멈춥니다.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는 밴헤켄, 신정락 선수의 기량을 폄하하는 것은 아니고, 자, 다시 바운드볼이 뒤로 흘러나갔습니다. 유재신 멈추지 않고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양팀 선수들이 매 이닝 숨가쁘게 하면서 지금 구 회 초까지 왔습니다.
예.
네.
스윙 삼진, 육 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어, 그런데 마운드를 물러나고 있습니다. 자, 첫 세이브 기회.
포수 때문에 예, 바꾼 것 같아요.
초구부터 당겼고 깊숙한 타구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아웃이에요. 경기 끝났습니다. 플레이오프 일 차전 넥센 히어로즈가 승리합니다. 석점차 승리를 따낸 넥센 히어로즈고요. 이제 내일은 신정락 선수와 밴헤켄 선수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자, 오늘 플레이오프 일 차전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이순철 해설위원, 저는 에스비에스 스포츠 정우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